많은 분들이 이명하면 삐 이런 소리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이명의 종류는 어마무지 많습니다. 귀에서 쿵쿵 아니면 두근두근 하는 그런 소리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가 극도로 긴장했을 때나 아니면 스쿼트를 엄청 많이 하고 난 다음에 귀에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경험 같은 경우에는 박동성 이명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이고 정상적인 생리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증상이 반복되거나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계속 그 소리가 들린다라고 하면 어? 혹시 이거 병 아닌가? 라고 의심해 봐야 돼요. 이 박동성 이명은 내가 신경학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거이기 때문에 청진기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귀 주변에 청진기를 대고 박동성 이명이 들리는지 확인하고, 특히 환자의 맥박이랑 동시에 들으면서 환자의 맥이랑 이 청진기에 나오는 파동 소리가 일치할 때 거의 박동성 이명 진단이 나오게 돼요.